감자야. 왜 왔어? 나 불러서 왔어? 일로 와봐. 맛있는 거 먹고 싶구나. 어떤 거 먹을래? 어, 깜짝이야. <laughs> 어, 씨. 어, 놀래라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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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코알라. 감자. 손. 감자 손. 이쪽 손. 이쪽 손. 반대쪽 손. 손. 이쪽 손. 손. 알았어, 알았어. 손. 이쪽 손. 앙. 손. 이쪽 손. 앙. 먹어. 감자. 갑자기 누나가 좋아졌어? 일로와. 얻어먹고 표정이 그러냐. 진짜. 좋아? 맛있었어? 다행이네. 잘 먹어서 귀엽네. 이제 가. 가. 이제 가. 가. 이제 가. 가.